티켓이 끝나가는데? 그럼 오늘 마지막으로 민주님이 어떤 사람인지에 대해 더 듣고 싶은데 혹시 더 들려주실 수 있을까요? 저에 대해서면 어떤 거 말씀이세요? 일단 주변 관계? 시간이 많지 않으니까 한 가지만 물어보자. <gasps> 벌써 삼십오 분이 다 돼간다고? 부모님, 제일 친한 친구? 부모님? 근데 부모님 얘기하는 거 <clears throat> 이게 친구는 물어볼 수 있지만 부모님에 대해 물어보는 건 좀 예민하지 않을까? 친구? 혹시 민주님한테 제일 친한 친구는 누구예요? 고등, <laughs> 고등휘? 뭐야, 잘생겼어. 고등학교 동창인데 그 친구랑 제일 친했었어요. 친했었어요? 지금은 안 친한 거야? 음, 친했었다고? 그 친구랑은 어떻게 친해지셨어요? 어떻게 만났냐면요. 제가 다닌 고등학교가 중학교랑 좀 떨어져 있었거든요. 그래서 막 처음 들어갔을 때 아는 애들이 많이 없었어요. 거기다 제가 낯도 좀 많이 가리고 해서 사실 첫 학기는 계속 혼자 다녔어요. 밥도 혼자 먹고. 근데 어? 과거로 왔네? 이야. 야, 혼자 뭐하냐? 너 김민준 맞지? 아, 어, 맞아. <laughs> 와, 나 우리 반에서 말 못 해본 거 너밖에 없는 거 아니야? 오늘 목소리 처음 듣는다. 내 이름은 알아? 아, 알고 있어. 고등이 맞지? 아, <laughs> 이게 뭐야, 입이. 어, 알아? 영광이네. 웃는 것도 처음 본다, 야. 점심시간인데 밥 안 먹었냐? 그냥 입맛도 없고. 아, 뭔 입맛이 없대. 한창 클 나이에 뭔 입맛이야. 그, 그게... 아, 됐고. 나 보건실 갔다 오느라 밥 못 먹었는데 나랑 밥 좀 먹어주라. 어? 어, 어, 그래. <laughs> 되게 성격이 정반대긴 하다. <laughs> 겁나 배고프대. 야, 근데 너 영어 숙제 다 했냐? 아까 영어가... 아, 설마... 음... 그럴 것 같진 않은데. 그때 이후로 밥도 같이 먹고 등이가 다른 친구들도 많이 소개시켜줘서 친구들도 많이 사귈 수 있었어요. 약간 오해가 생겨서 갈등이 뭔가 있는 건가? 장난기가 많아서 자주 투닥거리긴 했지만 덕분에 고등학교 재밌게 다녔으니까 항상 고마운 친구예요. 근데 왜 연락이... 배울 점도 많고요. 어우, 이쁘네, 일러스트. 좋은 친구였네요. 지금도 자주 연락해요? 지금은...
무슨 일 있었어요? 아무래도 멀어진 것 같아요. 제일 친한 친구라면서요. 그랬죠. 그렇긴 한데요. 아니, 제가 얼마 전에 같이 밥이나 먹자고 연락을 했거든요. 등이, 주말에 바빠? 오랜만에 한잔 어때? 어, 야, 오랜만이다. 주말에 나 선약. 다음에 만나자. 아, 그러냐? 타이밍이 안 좋았네. 그러게. 응? <laughs> 응? 뭐지? 선생님 혹시 이 톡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세요? 아니, 아니, 뭘, 뭘 어떻게 생각해? 약속이 있는 애잖아. <laughs> 얘 엄청 소심한 앤가? 다음에 만나자고도 했고. 물론 톡만 문제인 건 아니지만. 네? 아, 톡을 보니까 아직은 친해 보이는데? 이 톡이요? 아, 표정 봐. 아, 아니, 근데 아닌가? 아, 근데 일부러 피하진 않았을 거고 피했으면 연락도 안 했겠지. 그러니까 연락을 했을 때 그 사람이 연락을 씹거나 일십하거나 <laughs> 아니면 차단하거나 그러지 않았을까요? 근데 얘 성격상 안 친한데 일부러 막 받아주고 그럴 성격은 아닌 것 같은데? 칼같이 끊어내면 모를까. 세상에, 전이랑 완전 달라요. 그래요? 진짜 다음에 만날 생각이 있는데 선약이 있어서 어긋나는 거면 보통은 다른 날짜를 물어보잖아요. 아, 나도 약간 이 생각은 했는데. 아니, 다음에 만나자 이렇게 타이밍이 안 좋았는데 그러게 하고 끝나는 게 약간 조금 그렇긴 했거든요. 다음에 언제 볼까라는 얘기도 없기는 했어서. 근데 진짜 이 말을 하네? 음, 근데 그냥 끊겼다고요. 아, 내가 잘못했네. <laughs> 아, 그래? 아, 근데 전이랑 완전 다르다는 게 뭐야? 이 톡 자체가 전이랑 완전 다르다는 소린가? 아, 진짜 이렇게 해서 끝난 거야? 이건 조금 문제가 있을 것 같은데? <laughs> 아니, 근데 끝이라고 얘기 안 했잖아. 그러게 이렇게 하고서.
아, 아하. 아니, 근데 끊겼어도 자기가 다시 물어보면 되지. 물어봐서 만약에 걔가 또 약간 거리두기 시전하는 것 같다. 그럼 안 만나면 되는 거고. 근데 했어. 근데 걔가 어 그래 만나자 다음에 어, 그럼 만나면 되는 거 아닌가? <laughs> 내가 너무 그런가? <laughs> 어, 이해가 가면서도 약간 좀, 음, 힘든 타입이기는 한데, 어, 음, 이럴 수도 있지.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 진짜. 이게 또 안 친한 친구도 아니고 제일 친한 친구인데 이렇게 해서 오면은 어? 왜 물어볼 수도 있는데 나한테 안 물어보지? 라고 생각할 수도 있으니까. 그치. 서운할 수도 있지. 물론 저도 처음에는 진짜 바쁜가 보다 하고 넘어갔죠. 그래서 날짜를 먼저 물어봤는데 어? 아, 또 있어? 뭔가 있나 보다 진짜. 그럼 다음 주는 어때? 어, 잠깐만. 아까? 다음에, 다음이라 그랬지? 아, 다음 주? 음, 나 요즘 일이 진짜 너무 바빠. 아, 이건 피하는 거다. 이건 빼박이다. 아, 근데 왜 그렇게 됐을까? 이게 무슨 문제가 없었는데 만약에 이런다? 그러면 약간 그럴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제 약간 고등학생이랑 이제 직장인까지 성인이 되고 나서는 이게 사람이 좀 바뀌긴 하거든요. 그러니까 약간 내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이제 보이는 거지. 내가 봤을 때. 아, 얘는 원래 친했다가 좀 성격이 안 맞는 부분에서 거기서 좀 틀어지는 경우가 있기도 한 건데, 이제 얘가 봤을 때는 김민준이 좀, 좀 그래 보여서 피하려고 하는 건가 싶기도 하고, 그리고 아직도 취준생이고. 하, 그래도 근데 찐친할, 아, 모르겠네. 아, 나 요즘 일이 진짜 너무 바빠서 너 면접 끝날 때쯤 한번 보자. 면접 끝날 때쯤? 너도 면접 준비 바쁘지 않아? 헉, 이걸로 완전 말 끝낼라는 거네. 더 이상 나한테 묻지 마라. <laughs> 아, 바쁘구나. 그렇긴 한데 끝나고 나서 편하게 보자. 아, 이거는 좀 문제가 있다. 어때? 알겠어. 말하지 말라는 거네. 이거는 그냥 어, 어, 더 이상 이제 나한테 묻지 마. <laughs> 아니, 왜, 왜 이렇게 된 거야, 근데 정말? <clears throat> 음, 이거는 좀, 이건 좀 문제가 있다. <laughs> 보셨죠? 날짜 잡는 걸 피하더라니까요. 등이가 저를 한심하게 생각하는 게 분명해요. 아니야, 근데 이게, 아, 무슨 이유가 있긴 하겠지? 친구 문제 끌어내는 걸 좀 잘한 것 같긴 하다, 부모님보다.
아, 아니 아니 아니. 민주님이 그렇게 느끼셨다면 뭐라고 하면 안 돼. 이렇게 얘기를 함- 해버리면은 쟨 이제 자책을 하면서 아, 나 때문이구나. 정말 나 때문에 얘가 이렇게 되는구나. 라는 생각을 갖고 있을 수 있으니까 그럼 더 멀어지는 상황이 될 수도 있거든요. 그러면은 이거지. 에이, 이걸 보고 무슨 그런 생각을 해요. 진짜 바쁠 수도 있죠. 아, <laughs> 아! 아니, 근데 두 번째도 솔직히 그렇게 얘기를 해버리면 너무 자책하지 않나? 아닌가? 난 얘를 위해서 일부러 두 번째로 선택 안 한 건데. 아니, 근데 그렇게 얘기하면은 아, 아니었더라고요. 어? 헉! 그렇게 톡이 끝나고 나서 등이 인별그램에 아, 이건 아니다. 날짜는 주말이었고. 이것 좀 보세요. 아, 헉! 아, 이런. 아, 이런 문제. 아. 그러네. 저 등이라는 애가 사람을 가리고, 가리기 시작하는 거네. 이제 좀 약간 이걸 가린다고 표현을 해야 될까? 어, 나 이거 없다. 티켓. 사진 속에는 여러 명의 친구들이 서로 술잔을 맞대고 있었다. 이게 돌아갈 수가 없지. 아, 또 할 수 있네요? 어, 뭐야. 한 번밖에 안 된다 하지 않았나? 근데 만약에 두 번째로 선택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? 어, 하하하. 이런. 근데 진짜 이거를 누르면은 민주님이 그렇게 느끼셨다면 뭐 그럴 가능성도 있겠네요. 이거 해도 라포 감소할 것 같은데요? 역시 그런 거겠죠? 어? <laughs> 게다가 아, 그냥 축 처지기만 하고 뭐가 없네? 아, 근데 이건 너무하지 않아요, 진짜? 그렇게 느끼셨다면 뭐 왜 요술봉은 광고가 없을까? <laughs> 아이, 그냥 넘어가야겠다. 어, 또 쓸 수가 없을 것 같아요. 또 쓰기엔 너무 아까워. 지금 하나 남았는데 이게 스토리 티켓은 광고가 되는데 얘는 그게 안 돼가지고 그냥 아예 살 수밖에 없기는 한데 근데 노래가 안 나오지? 어, 됐다. 어, 놀래라. 노래가 안 나와가지고. 그리고 이거 뒤로 갔을 때 꺼지는 줄 알았거든요. 이거 상담 포기를 눌러야지 꺼지는 것 같아요. 다행이다. 이건 잠깐 뒤로 가는 거구나.
아, 이거 삼 전. 얘들은 저랑 안 친한 고등학교 동, 저랑은 안 친한 고등학교 동창인데 다들 이번에 취업 성공했거든요. 음, 그것도 좋은 곳에서요. 야, 근데 만약에 민, 김민준이 대기업 들어가서 연락 오면은 진짜 싫겠다. 근데 저는 보는 면접마다 다 떨어지고 있으니 가까운 관계에 대한 서운함. 일단 무조건 속상했겠다고 위로해준다. 이해가 안 되는데 왜 그런지 물어본다. 얘들은 저랑 안 친한 고등학교 동창인데 취업 성공했다. 그것도 좋은 곳에서. 근데 저는 보는 면접마다 떨어지고 있으니. 근데 이해가 안 되진 않거든요, 사실. 뭐 왜 서운한지도 다 나왔고. 근데 무조건 속상했겠다고 위로해주는 게 맞는 걸까 싶기도 한데 지금 이 상황에서는 위로밖에 없지 않나 <laughs> 싶기도 하고요. 어, 딱 글을 봤을 때 속상하실만 했네요. 민주님한테 같이 갈지 물어봐 줄만도 했는데. 그쵸? <laughs> 완전 속상했어요. 제가 제일 친하다고 생각했던 등이까지 저를 피한다고 생각하니까. 뭐 이렇게 라포가 잘 오르지? <laughs> 왜 이렇게 잘 오르는 것도 신기하고 그런 생각을 하셨군요. 어? 음, 일단 얘기해 주셔서 감사해요. 민주님을 이해하는데 많이 도움이 된 것 같아요. 그러셨다면 다행이에요. <laughs> 아직 들어볼 얘기가 더 많은 것 같은데 괜찮으시다면 다음 시간에 마저 들어봐도 될까요? 아, 벌써 상담을 마칠 때가 됐군요. 시간이 엄청 빠르네요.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얘기했어요. <laughs> 감사해요. 민주님이야말로 상담 내내 잘 얘기해 주셔, 잘 얘기해 주셔서 너무 감사해요. 에이, 뭘요. 다음엔 또 다른 얘기를 해봐요. 어떤 얘기요? 오늘 상담에서는 민주님이 면접 보는 과정에서 겪는 불안함이나 두려움에 대해서, 그리고 그 과정에서 민주님을 혼란에 빠뜨리는 여러 생각에 대해 들어봤고, 거기에 더해서 민주님이 가까운 관계에 대해 들어봤잖아요. 그랬죠. 야, 정리 잘한다. <laughs> 다음에는 혹시 면접이랑 비슷한 상황이 민주님에게 있었는지 그걸 들어보고 싶어요. 비슷한 상황? 그니까 이게 면접 때만 그럴 것 같진 않거든요. 아까 이 사람한테 시선이라는 것도 있었는데 어쩌면 약간 뭔가 다 비슷한 거에서 관련이 되어 있을 것 같은데 비슷한 상황? 음, 지금 돌아보니까 되게 많았던 것 같네요. 한 번은 어, 아, 시간이 다 됐죠? 참. <laughs> 아쉽지만 그렇게 됐어요. 알겠어요. 그럼 저도 조금 더 곰곰이 생각해보고 준비해 올게요. 감사해요. 그럼 다음에 또 봐요. 네, 좀 가볼게요. 부모님하고도 관련이 있나? 오늘 감사했습니다. 다음에 봬요. 휴. 어, 보고하기를 진행해야 합니다. 진행을 위해 프로필로 나가자. 오, 라포가 하나가 여기가 조금 비어있기는 한데요. 보고하기. 음, 김민준 내담자와의 첫 상담에 대한 보고를 시작합니다. 어서 오게. 김민준 내담자와의 첫 상담은 어땠나? 아, 어려워요. <laughs> 너무 어렵던데요? 그랬군. 상담 일지를 보고 어느 정도는 파악을 하고 왔는데 특별히 조언을 얻고 싶은 부분은 있나? 한 가지만 얘기를 나눠보지. 한 가지? 제가 예상했던 반응과 다를 때가 있어요. 내담자가 문제를 말한 다음엔 어떻게 해야 하죠? 취업에 대해 잘 몰라서 어려워요. 음... 이거? 가끔 제가 예상했던 반응과 내담자의 반응이 달라서 당황스러웠을 때가 있었어요. 좋은 의도로 한 말이었는데 속상해 하신다든가. 그래. 어, 근데 이거는 느끼는 사람이 다 다른 거니까. 그치, 충분히 그럴 수 있지. 전에 말했던 것처럼 상담에는 정답이 없으니 말일세. 어디 보자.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한테는 당장의 공감이 더 중요하기도 하고 어떤 사람한테는 그래서 내가 지금 뭘 해야 하는지 구체적인 방법을 들려주는 게 더 와닿을 수도 있지. 음. 내가 지금 뭘 해야 하고 구체적인 방법과 당장. 내담자는 어떤 사람인 것 같았나? 공감. 근데 공감 같았어. 뭔가 아까 막 서운해 하실만 했네요 할 때도 되게 공감을 많이 했고 공감인 것 같아. 해결보다. 공감이 더 중요한 사람? 마찬가지로 여기도 답이 없을 걸세. <laughs> 그리고 상황에 따라 다를 수도 있지. 어렵네요. <laughs> 어렵지. 나도 매번 어렵다네. 그냥 매번 최선을 다하는 걸세. 그러니까 지금 내담자에게 필요한 말이 아니었다 해도 지금 다른 누군가에게는 필요한 말일 수도 있고 또 다른 언젠가의 내담자에게 필요할 수도 있다네. 음, 제가 이번 상담에서 했던 선택들이 꼭 틀린 건 아니라는 뜻인가요? 오, 이해가 빠르군. 이 상담은 삶의 정답이 아니라 내담자를 위한 최선을 찾아가는 그런 과정일 뿐이라네. 그렇군요. 어렵지만 노력해볼게요. 조언해, 조언해주셔서 감사해요. 경험이 쌓이면 더 잘해낼 걸세. 내 조언이 도움이 되었길. 나도 상담을 해야 해서 이만 가봐야겠네. 행운을 비네. 음, 상담을 또 해야 된다고요? 아, 이 회차. 이 회차는 나중에 하도록 할게요. <laughs> 아, 사실 재밌긴 해요. 진짜 뭔가 약간, 어, 어, 이런 뭐야 이게? 상담의 목표. 어, 어, 이렇게 사진이 있구나. 아, 이거, 이게 첫 번째로 되어 있네? 이 사이드 옆에 있는 이건 뭐지? 그리고 양쪽에 이렇게도 있잖아요. 이게 혹시, 아, 이거 감정이었지. 아, 이거는 감정을 나타내는 색이구나. 이게 제일 잘한 거, 중간. 이게 제일 안 좋은 건가 본데. 어... 제이는 뭐예요? <laughs> 아, 이렇게. 음. 왜 우편함과의 라포가 쌓여있죠? 좀 이상한데? 음. 되게 재밌다. 되게 게임이, 좀 노래 좀 틀자. <laughs> 게임이 되게 재밌고요. 뭐랄까 되게 특이하면서 약간 저도 이런 걸 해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약간 하게 되니까 진짜 약간 상담사 그런 느낌이 좀 된 것 같아서 되게 좋고, 다음에 이제 이 회차를 또 해보도록 할게요. 이게 그리고 약간 같은 이제 직장인 느낌의 그런 걸로 보니까 또 되게 재밌는 것 같고, 그럼 다음에 또 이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!